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현재 시각은 2025년 12월 11일 목요일 아침 7시 18분입니다. 자, 여야가 극한 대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난 이틀 전 12월 9일에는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의 가맹사업법 관련 필리버스터 진행 중에 우원식 국회의장이 마이크를 꺼버리는 사태가 발생이 됐는데요. 그것은 1964년 4월 20일 당시 이효상 국회의장이 당시 김대중 의원의 필리버스터 진행 중에 마이크를 꺼버린 사태 이후 61년 만에 발생했습니다. 자, 현재 여야의 쟁점 법안이 8건입니다. 자, 내란 전담 재판부법을 포함한 사법 개편안 관련 5건, 또 국민의힘의 표현을 빌리면 입틀막, 국민의 입을 틀어막아버리는 입틀막 3대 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필리버스터 중지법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총 8건의 여야 쟁점 법안을 더불어민주당이 연내에 처리하겠다라고 밝히자 국민의힘은 그것에 강력히 반발하면서 비쟁점 법안에 대하여도 모두 필리버스터로 대응하겠다라는 그러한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 <laughs> 입법 독재를 펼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의 그 행태에 맞설 수 있는 유일한 방안이 필리버스터, 즉 합법적 의사진행 제도인 무제한 토론 필리버스터로 대응할 수밖에 없는 국민의힘의 그 현실이 안타깝긴 한데요. 자, 그 필리버스터라는 게 다 잘 아시다시피 24시간 동안만 허용이 됩니다. 그래서 24시간 동안만이라도 국민에게 여당의 입법 독재를 홍보할 수 있는 수단으로 국민의힘은 활용하려고 하는데 그것마저도 금지시켜버리는 이른바 필리버스터 중지법이 쟁점 법안에 포함이 되어 있어서 국민의힘은 최소한의 필리버스터라도 보장해달라는 취지로 비쟁점 법안에 대하여도 모두 필리버스터로 대응하는 그 현실, 여야의 대치 상황이 안타깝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